십일월 십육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은 말씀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무너진 아론, 침묵한 레위인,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 기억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돌아오는 것이 늦어짐으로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아론은요, 금을 녹여 무엇을 만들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이것을 가지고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고 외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부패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부분이 참 두렵습니다. 우리는 즐거운데, 우리는 행복한데, 우리는 기쁘고 우리는 잘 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끼리는 다 좋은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교회 사람들과 함께 있다고 그 모임이 교회 모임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사람이 있어도 함께 모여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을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큐티가요, 다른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귀한 시간을 보내는 것 이상으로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다시 돌아보는 것이지요. 나의 삶은 현재 어려움도 없고 힘듦도 없고 행복하고 즐겁고 심지어 노래를 부르는 상황이지만 혹시 내 삶은 하나님 앞에 부패한 삶은 아닐까? 오늘 말씀을 통해 뒤돌아보게 만드는 것이죠. 큐티를 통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모세가 내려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아멘. 모세의 손에는 두 증거판이 있습니다. 이 증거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언약, 곧 약속의 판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하나님께서 직접 쓰신 판인데요. 그 판을 어떻게 했다라고요? 십구 절 보십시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아멘. 그 만든 송아지와 춤추는 것을 보고 모세가 하나님이 직접 쓰신 언약의 판을요, 던져서 깨뜨려 버립니다. 여러분, 이 언약의 판 누가 깨뜨린 겁니까? 모세가 던졌지만 실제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언약을 깨뜨려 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고 하나님께 받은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했던 결단들이 있고요. 수련회 가서 결심한 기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한 약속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신실하셔서 절대로 우리와의 약속을 깨뜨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늘 우리가 먼저 깨뜨린다라는 것이죠. 잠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잠시 나의 삶이 어려워진 것 같아서, 잠시 나의 일들이 풀리지 않으니 하나님과 했던 약속을 다 깨버리고 실질적으로 내 삶에 도움이 될 것처럼 보이는 금송아지를, 돈을, 권력을, 물질을, 백을 붙잡고 만드는 것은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 나누고 싶은 부분은요, 바로 아론과 레위인들입니다. 저는 오늘 Q T 제목을 무너진 아론, 침묵한 레위인이라고 잡았는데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아멘. 첫 번째는요, 모세의 질문에 대한 아론의 대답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했기에 당신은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론이 뭐라고 답했냐면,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이 사건의 가장 큰 잘못은 당신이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아론은 자신에게 잘못이 없고 이스라엘 백성이 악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이십육 절인데요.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아멘. 모세가 여호와의 편에 선 사람은 내게로 나오라 했더니 어떻게 합니까? 레위 자손들이 다 모여서요, 모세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레위 자손들이 칼을 들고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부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칼로 치지 않습니까? 저는 이 아론과 레위 자손을 보면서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이들은 처음부터 금송아지가 잘못된 것을 몰랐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요청이 있을 때 아론이 모세에게 언급했던 것 같이 이 악한 자들아, 이것은 죄다라고 외쳤다면, 그리고 레위 자손들, 곧 하나님의 가장 앞선 자들, 여호와의 편에 있었던 자들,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러한 일들을 하려 할 때 이것은 악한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도 있었지만 결국 아론의 무너짐이었고 레위인들의 침묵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일어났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으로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습니까? 광야에서 죽을 수 있는 이유가 수십 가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물이 없어서 죽지 않았고요. 양식이 없어서 죽지 않았습니다. 적들의 칼로도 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패함으로 인해서 죽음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사건을 생각하면서 앞에 선 사람이 조금만 더 깨어 있었다면, 아론과 레위인들이 조금만 더 용기를 내고 조금만 더 영적으로 무장되어 있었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앞에 선 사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 부탁을 꼭 드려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앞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하고요. 임원단과 회장님을 위해서, 그룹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라도 무너지면 영적인 공격으로 모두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많은 공격이 있어도 앞에 선 사람이 흔들리지 않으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제가 아론과 같이 넘어지지 않도록, 레위인처럼 용기가 없어서 주저하고 바라만 보지 않도록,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잘못된 것에 귀 기울이지 않도록 여러분들에게 꼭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앞에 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기를 소망하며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뉴송와이에 앞에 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또한 침묵하지 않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 앞에 무장하게 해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수많은 사단의 공격들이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든든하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앞에 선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 새노래명성교회 청년대학부, 신혼부부, 뉴송와이 모두가 강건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